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죠. 흑은 백이 계속 쫓아오니까. 그러면 흑은 여기서 이쪽에 집이 다 싹 나 있으니까
살아봐야 길을.
안정만 되면 그 자체로 꽤 이득인데, 여기서 이제 이수를 뒀다는 얘기가 네, 이제 끝내 이제 네, <laughs> 못 견딘 거죠. 그나마 여기까지 잘 견뎌오셨다가. 근데 이제 어쨌든 이렇게 끊었습니다. 자, 들여다보고 있고, 자, 여기도 호구 자리 두고 끊는 것 때문에 네, 받고. 근데 지금 어쨌든 이게 원래는 흑이 안 돼요. 원래는 저기 귀가 잡혀서 안 되고. 자, 그러니까 수가 정확하게 안 보이면은 쓸데없이 찌르거나, 쓸데없는 수거든요. 찌르거나 단수를 쓸데없이 치게 돼요. 이게 공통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 자, 여기 찔렀습니다. 여기 처리를 한번 잘 보세요. 일단 귀는 어쨌든 뭐 서로 안 두고 있는 거니까. 흑은 어디에 두셔야 돼요?
저기 오른쪽으로 이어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좀 이렇게 된다고 보면은 여기 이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으면은 네, 여기를 둬도 네, 들어가면은 네, 이게 옥집이 되니까 죽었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마지막 그 고비를 못 넘습니다. 여기서 덜컥 여기를 두시는 거야. 네. 그래서 여기 넣으니까 네, 살게 되죠. 네. 이쪽으로 찔러가면은 막을 때 네, 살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뭐 흑이 마지막에 이걸 잘 두시면은 잡을 수 있는 기회인데 여기서 못 잡았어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백이 이제 두 집을 냅니다. 자, 밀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흑의 백의 다음의 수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초반 중반 때 입장을 바꿔 생각하시면 돼요. 입장을 바꿔서. 예. 흑이 물론 이제 이수로 두겠다 <laughs> 생각이 떠오른다면 어쩔 수 없지만 요도를 하나 잡으면 더 이기는 게 아니에요. 사는 게 아니죠. 항상 연결로 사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 한 칸 뜀이 급수거든요. 여기서 네, 요 수가 한 점을 버리셔야 되는 거죠. 자, 단수를 치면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오른쪽으로 밀어.
밀면 안 되고 띠 하나 빼셔야 돼.
아,
밀면은 치받는 게 선수여서 한 집이 나잖아요.
자동 해버리네.
그러니까 붙는 수가 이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긴 한데 이제 자충수가 많은 거거든요. 하여튼 여기에 떠올라야 되는데 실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높은 작전이 있어요. 한 단계 더 높은 작전은 뭘까요? 어차피 얘를 고지고대로 막 해도 이게 잘 안 잡히거든요.
귀나 자꾸만.
못 보고 안 보고 있으니까 지금 이게 보이지 뭐 저거 4개짜리 있는지 시시해서 지금 <laughs> 잡을 게 보이겠습니까?
아래쪽에 어깨 짚어갖고 삼삼 하면서.
이런 데서 이제 막 끊어버려요. 붙이고 젖히고 끊어서, 네, 이런 때 쓰시는 겁니다. 이제. 네. 그래서 여기가 엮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양쪽이 보이면은 풀리는 게 이제 굉장히 많은 건데 여기 두니까 한 군데밖에 안 보이니까 늘게 돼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되고, 자, 밀고, 자, 요것도 많이들 하시는 실수입니다. 끊는 수가 되냐 안 되냐.
안 돼.
네. 근데 끊으시는 사례들이 워낙 많아요. 뭐 근데 왜 그러냐면은 단수 단수만 보거든요. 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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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수로 보면은 안 잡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네, 간단하지만 이 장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덜컥 끊게 되는 게 다 거기에 있습니다.
강남.
자, 그래서 끊으셨는데 흙은 그냥 두시면 되거든요. 꼭 여기서 이제 5단 레벨의 분들이 꼭 하는 실수.
이쪽으로 가서 쳐놓고.
단수 쳐놓고도, 네, 쓸데없이 단수 쳐서 내 돌이 쓸데없이 잡혀요. 자, 괜히 이렇게 두셨고, 자, 돌이 내가 실수로 해서 잡혔습니다. 물론 요거 하나 별거 없다는 걸 알지만 내가 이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라는 그 꿈이 이제 날아간 거죠. 거기에 따른 이제 허망함, 네. <laughs> 허탈함, 네. <laughs> 네. 여기서 무리수가 막 나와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단수를 치려고 봤더니 나가면은 이게 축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여기를 안 둬요. 못 둬요. 근데 고급 파트는 프로들은 둬요. 심지어는 얘는 안 나가. 또 심지어는. <laughs> 왜 그러냐?
충분히 활용당하니까.
네, 버리니까. 네, 씌우고, 네, 이렇게 이제 버리면은 돌림을 당하거든요. 이게.
요걸 하나 이제 잡더라도 흑이 이게 이런 식으로 똘똘 뭉치게 되면은, 예, 많이 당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럼 버리면 다 되는구나, 버리면 되겠다 했지만 이게 돌리는 게 또 은근히 어려운 데다가 뭐든 버리려고 하는 돌이 패석이냐 요석이냐 이 판단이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게 살았다 그러면 이제 여지없이 다 버리는 건데 그게 이제 쉽지가 않으신 거죠. 그래서 시전도 이렇게 두게 되는데 이게 무리한 작전인 거예요. 이게 상대돌 많은 데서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 늘고 여기 이제 단수를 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차분하게 잡아놓고 따내면은 되는데, 따내더라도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기만 두고 있죠 지금 서로. 그러니까 여기만 보여요. 백은 어디 두셔야 돼요 지금? 판을 또 슬쩍 보면은 그렇죠. 귀도 있지만 저건 이제 빼고, 예. 좌변은 뭐 대충 이제 끝났다 치고요. 기본적으로 어디에 두셔야 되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부풀어 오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지금 뭐 이거 몇 집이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서 이제 물론 착각도 있지만 이렇게 가는 게 좁은 지역에 자꾸 돌이 시선이 몰리는 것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이 착각이 겹쳐져 갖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잡혔습니다.
아이고.
자, 근데 실수긴 한데 말 그대로 두 개에다 세 개예요. 그러면 돌 세 개면 여섯 집인데 10집 손해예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별거 없어요. 그냥 두시면 되는데 보통 잡히면은 무리수가 꼭 나와요. 이거 모든 바둑에 다 그렇습니다. 붙인 거 이제 잘 두신 수. 그러니까 백은 여기로 올 때 이거 깨려고 두는 게 아니죠. 집으로 따지면 이게 훨씬 크거든요. 이렇게 둬서 이렇게 되는 게 이게 훨씬 큰데 이미 그게 안 보이는 거죠. 내 돌이 잡혔기 때문에 잡으러 듣는 수거든요. 여기 붙여봤을 때 깨러 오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생각, 흑의 입장에서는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요. 이게. 네, 어떻게 내가 둘 것인가. 네. 그러니까 어렵게 어렵게 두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항상 이게 그래서 좁다 넓다로 이제 판단이 이제 되셔야 되거든요.
일단 훅으로 막아놔요.
네. 그래서 이게 혹으로 두시고 살려고 둘 때 일단 이제 밀 수가 없어요. 네. 이거 젖히면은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끊더라도 네, 저기 밀게 되면은 젖힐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죽어요. 그러니까 늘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잡고 2선 넘어가죠. 이렇게 되는데 상대가 2선 둘 때 남 3선 두고, 상대가 밑에 이렇게 집 지을 때 나는 더 돌이 높게 형성되면은 이 자체가 이득인 거예요.
되게 손해봤네요.
네.
이 친구들 백집 다 깨져버렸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계산을 하는 게, 그러니까 이 칸의 간격으로 계산을 하시는 건데, 그거와 더불어 이 급소가 그냥 급소만 탁탁 집어 두시는 게 중요해요. 이거 호구자리 급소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실제로 막았어요. 네, 그래서 이게 흑이 전체가 잡히는, 귀가 잡힙니다. 이 바둑이.
그게 잡혀요.
빌미를 제공하는 겁니다. 집이 이제 깨졌죠? 상대 집 못 깼죠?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또 흥분 상태가 되면서 잡으러 가게 돼요.
밑으로 호구 쳐서 살아야죠, 빨리.
어쨌든 뭐 나쁜 수는 아니고요. 백이 파고드는 건데 실은 더 절로 빼야 돼요. 얘는 두 칸, 얘는 한 칸. 그러니까 여기는 나중에 가도 돼요. 근데 이게 전형적인 지금 모습이고, 어쨌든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됐는데 서로 뭐 약간 실수하셔도 뭐 괜찮아요. 뭐 어떻게 보면은. 결국 이제 마지막 수만 잘 두면 되는 거니까. 자, 여기 뒀는데 전형적으로 많이 나오신 실수예요.
승부수네.
저게. 요런 상황에서. 예. 왜냐면 수는 잘 안 보이겠다. 빨리 잡고는 싶겠다. 그러니까 빨리 상대 수를 메우게 되는데, 예, 넣으셔야죠. 어차피 단수 있고, 예, 어차피 도도 똑같아요.
백이 먼저 성공해.
안 죽어요. 그러니까 백이 죽어요.
네, 백이 중요해.
예, 양단수 여기니까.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마음만 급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배운 대로 두시면 돼요. 배운 대로. 근데 배운 대로 두다가 바로 둘 때만 되면은 빨리 잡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수만 골라두게 되죠.
빨리 잡고 싶어.
이렇게 뒀어요. 어쨌든. 근데 백도 이제 단수치, 그래도 흑이 유리합니다. 예, 여기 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버린 거는 아주 잘 두신 수. 자, 흑이 백이 따낸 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치고. 자, 여기 이제 붙였는데요.
수상교조라.
제가 2선 두면 손 빼라 그 얘기 많이 하죠. 그거는 초반, 그러니까 초반, 대표적으로 초반이고 평화시 얘기입니다. 평화시 얘기. 근데 지금은 서로 죽고 사는 게 걸렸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뭐 2선이 문제겠습니까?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죠.
그냥 막아놓고.
근데 잘 두다가 제가 옆에 돌고 있으면은 이때 이 사람 따두지 않단 말이야. <laughs> 막았으면 다 죽었는데. 그래서 홍사원이는 거꾸로 얘기를 하죠. 네. 그래서 이 사활이 걸리면 그거는 뭐 이선이고 원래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좋아요. 어쨌든. 자, 이제 마지막은 여기인데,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을 풀어보세요. 네. 실전은 결과적으로는 백흑이 다 죽었고, 한번 천천히 보세요. 마지막 한 수만 잘 두면 결국은 백을 다 잡습니다.
일단 단수를 쳐요. 사이를 찌르고 그다음 위에 또 단수. 그런 식으로.
네. 그래서 최악의 수가 있다. 최악의 수가 뭐냐? 이 수가 최악의 수죠. 아까는 또 그렇게 안 두시더니. <laughs> 그리고 여기 이으면 이제 맛보기로 이제 된 거 아니에요?
지금 몇 놓은데 그거를 놔야 돼.
네.
사이를 먼저 찌르고.
여기 두셔야 되는 거죠. 여기를. 여기 두고, 네, 이거나 뭐 하거나 그러면은 막아서, 네, 이건 죽었죠.
그 다음에 위에서 쳐가지고 아,
잡혔어요. 그러니까 다 잘 두시가 여기요?
그냥 밑으로 내려 뻗는 건 안 됩니다. 지금 예.
여기 두면 백이 여기를 두고 막을 때 여기 두면은 두 집이 나죠.
살아도
사라져.
예.
집이 나왔더니 사라져.
그래서 하여튼 마지막이 그때가 딱 한 수만 잘 두시면 돼요, 다들. 근데 그래서 이제 이 선을 둬야 될 때는 또 안 두시더니 또 안 둬야 될 때는 또 두셨고. 근데 아직까지도 이제 보시면요, 여기 뒀어요. 그러니까 백은 당연히 살기 위해서 여기 뒀겠죠. 근데 이제 잡을 것 같았는데 못 잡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사실은 울컥하죠. 그러니까 참으시면 되거든, 사실은. 왜냐면 이게 어쨌든 몇 집 아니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제 그냥 넣으시면 돼. 넣으면은 백도 이게 이제 못 살았어요, 이쪽에. 그러니까 백도 살아야 돼요. 그럼 뭐 이제 흑도 살고 정리하면은 판 전체로 보시면은 이 흑이 여기서 이제 이게 싹 돌아가 있으니까 흑이 꽤 유리한 바둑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씩씩거리면서 또 이게 두셨다가 이게 덜컥 손이 나간다면 고민해봤자 이게 사실 뭐 이미 끝난 얘기죠.
엄청 재밌게 드시네.
네. 그래서 이제 실수 5단쯤 되면은 수를 못 봐서 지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뭐 좀 잘못 뒀을 때 갑자기 이제 무리한 수. 네. 내가 좀 잘못 뒀을 때 무리한 수. 그런 이제 중반은 특히나 그런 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잡혔을 때, 내가 돌이 잡혔을 때, 아, 세 개까지는 뭐 별 상관없다 그랬지 그러면서 그냥 태연하게, 예, 잘 맛있게 드세요라고 하고, 네, 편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거기 아깝다. 거기 질 수가 없는 바둑인데 아깝다.
<laughs> 네. 뭐 매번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이 선생님도? <laughs> 남말하듯이 얘기하세요, 이렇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